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투자 협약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천안, 아산에 오십육조 원의 신규 민간 투자가 이뤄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
아산시가 투자유치도시 부문에서 사 년 연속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
충남 아산시가 인구 성장률과 상용 근로자 비중 항목에서 충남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
충남 아산 집값 상승률이 삼 년 새 사십이 퍼센트나 껑충했는데.
아산 삼성 디스플레이 성공에 힘입어 새롭게 탄생된 아산 모종 힐스테이트. 충청남북도 통틀어 역대급 분양가 지금 만나보시겠습니다. 건설사가 미쳤어요.
지하 이 층, 지상 이십구 층, 아홉 개 동으로 건설되는 총 천육십 세대 아산 모종 힐스테이트. 고급스런 자재와 더불어 four bay, five bay 구조를 통해 채광과 맞바람이 우수한 아산 모종 힐스테이트.
당 사업지 앞 온양천 생태복원 사업과 곡교천 아트 리버파크 사업으로 순식간에 동나버린 아산 모종 힐스테이트.
모델하우스 관람 안내, 일부 잔여 세대 빠르게 소진 중입니다.
영상 쫀득하게 잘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
상상 초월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게 될 아산 모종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아산시 모종동 이지구 비일블럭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구 층, 전체 아홉 개 동으로 지어지는 총 천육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공급 평형은 전용 면적 팔십사 A, B, C 타입과 전용 면적 백구 타입이 있습니다.
그럼 먼저 교육 환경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. 자세히 안내해 주시죠.
네, 당사업지는 초품아 아파트라 일컫는데요. 신리초등학교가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그 외 충무초, 용화중학교가 도보거리에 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모종중학교가 개교 예정돼 있습니다.
네, 초품아 아파트라서 안심이 되는데요. 그럼 무엇보다 중요한 교통환경에 대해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우선 지하철 일 호선 온양온천역과 배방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고속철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조만간 인근에 풍기역이 들어설 예정이라 투자자들의 발길이 분주해지고 있다고 합니다.